한 네티즌이 쓴 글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글쓴이는 걸그룹 에이프릴의 전 멤버였던 이현주의 동생이라고 밝히며 글을 시작했습니다. 2016년 10월 데뷔한 지 1년이 조금 넘었을 무렵 탈퇴한 현주는 당시 팬들에게 쓰는 자필 편지로 연기 활동을 위해 팀을 탈퇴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글쓴이의 주장에 의하면 이는 연기 활동 때문이 아니라 팀 내 있었던 괴롭힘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그 일로 공황장애와 호흡곤란 등이 왔고 결국 잘못된 시도까지 했었다고 하는데요. 연기 활동을 위해 나간다는 것은 당시 소속사에서 시킨 일이며 그로 인해 배신자로 낙인이 찍혀 네티즌들로부터 더 많은 악플을 받아 힘들어했다고 합니다. 아직도 현주는 해당 소속사에서 자신의 일을 열심히 하고 있지만 그래서 이미지에 피해가 갈까봐 참고 있었지만 아무 잘못도 없다는 듯 잘 살고 있는 멤버들을 보면 더 이상 지켜볼 수가 없어서 글을 올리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글쓴이는 사진과 등본을 공개해 현주의 친동생임을 인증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현주는 연기를 위해 아이돌의 뜻이 없다고 보기엔 아이돌 멤버 리부팅 프로그램이었던 KBS 더 유닛에 나와 최종 데뷔조가 되어 프로젝트 그룹 유니티로 활발하게 활동하기도 했기에 네티즌들은 남동생이라는 글쓴이의 말에 신뢰성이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또한 진작부터 눈치를 채고 있었던 팬들이 있었는지 현주가 에이프릴로 활동하던 때의 예전 영상 댓글에서는 묘하게 현주가 다른 멤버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뒤에 서 있다는 말들이 자주 확인이 되는 상황입니다. 에이프릴은 데뷔 당시 평균 나이 17.5세라는 어린 나이의 그룹으로 데뷔하였으며 98년생인 현주는 팀 내 셋째로 동갑내기 없이 한 살씩 차이나는 멤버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데뷔한 지 얼마 안 되어 멤버 소민이 탈퇴하였고 약 1년 뒤 현주가 탈퇴한 후에 채경과 레이첼이 합류해서 현재의 6인조 에이프릴이 완성되었는데요. 현재 현주는 기존 멤버 중 채원이랑만 교류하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과연 글쓴이의 말은 사실일까요? 에이프릴이 소속되어 있는 곳이자 아직까지 현주가 소속되어 있는 소속사에서는 이 사실에 대해 아직까지 확인 중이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